예, 종목 받아보겠습니다. 김태성 이사님 어떤 종목에 주목하세요?
일단 뭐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기업은 이제 자율주행과 관련한 이제 개별 테마주 중에 하나를 좀 뽑아왔는데요. 이제 그동안에 사실 이제 제가 시총 상위 혹은 이제 대형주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소형 개별주 안에서 또 찾아왔고 남성이라고 하는 기업을 좀 가지고 나왔는데 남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존의 차량용 인공지능 이제 일렉, 알렉사 오토라는 것을 이제 개발한 기업이에요. 일단 이 알렉사 오토라는 이 소프트웨어 자체가 리비안 전기차에 지금 탑재를 하면서 굉장히 또 큰 수요 혹은 이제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미국 시장의 지수가 그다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변동성을 또 가장 크게 보인 쪽이 자율주행이다라는 관점에서 보게 되면 결국 이제 우리나라 시장도 지수 전체적으로 뭐 흔들릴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개별 테마주 장세가 조금 더 심하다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특히 이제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또 현실적으로도 우리가 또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죠. 뭐 이 섹터 안에서 뭐 one pick으로 혹은 뭐 가장 대장주로 지금 거론이 되는 기업들은 만도라는 기업도 있을 수 있고 현대오토에버라는 기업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근 그들 기업들의 주가의 모습을 보면 그래도 이제 바닥을 다 잡고 이제 다시 큰 시세를 내기 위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별 테마주로 엮일 수 있는 이 남성이라고 하는 기업도 충분히 지금보다 더 좋은 시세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대신에 지금 현재 위치에서 매수를 하자라는 것보다는 오늘 중화권 증시에 제가 이야기를 계속 드리는데 흔들릴 수도 있음을 좀 인지를 하시고 지금보다는 종가 기준으로, 즉 한 세 시 십 분이나 세 시 십오 분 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 양봉이라면 저는 트레이딩 하셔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그 시간대까지 기다렸다 보셨는데 음봉이라면 저는 안 사는 게 더 좋지 않나라는 어, 추가적인 전략까지 드려보면서 만약에 매수를 하셨을 경우에는 목표가는 저는 사천 원까지 보는 것이 좋다. 대신에 밀렸을 경우에는 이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이 이탈 시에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의 손절은 꼭 필요하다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요즘 시장에서 테마가 조금 바뀌고 있잖아요.
그렇죠.
메타버스에서 요즘 움직이는 게 작은 테마를 형성하는 쪽이 바로 말씀 주신 자율주행, 그리고 꾸준히 언급해 주셨던 로봇 테마인데 오늘은 자율주행 테마 주목을 하셨습니다. 남성 기억해 보도록 하고요. 한국투자증권 길건우 팀장, 비전경제연구소 김태성 이사 함께했습니다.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.